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로라TV의 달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저번에 제가 교환을 했었는데 친구랑 교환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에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열려가지고 이게 안 닫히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슬라임이래요. 아, 맞다. 하나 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잠시만요. 어디 갔지? 제가 분명히 하나 더 있었는데. 찾아가지고 올게요. 자, 여러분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에 먼저 보기라고 써있고요. 이거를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체크리스트랑 나공 그리고 전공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아니, 세 개 들어있어요. 왜 자꾸 말이 안 나오죠? <clears throat> 먼저 보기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둘게요. 이거 둘 데가 없네. 여기다 이렇게 두고 어느 걸 먼저 보죠? 이거 전공은 전해공인데 이 체크리스트 먼저, 이거 일단 봐볼게요. 자, 달빛아 교환 고마워. 다음에 또 화장 달빛 구독, 좋아요 저도 눌러주시면 감사해요 라고 써있고요. 자, 이제 열어볼게요. 일단 이건 일단 이렇게 두고요. 이 전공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체크리스트 <laughs> 찢어졌어. 제가 찢은 게 아니라 걔가 찢어놨대요. 어쩔 수 없이 찢어졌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잠깐 화장실에 다녀왔어요. 이거는 하고 혼자 보기 편지까지 있대요. 일단 체크리스트를 볼게요. 찢어져가지고 여기가 제가 실수로 찢어버렸대요. 아, 얘 이름이 뭐냐? 그 뭐냐?
미나, 잠시만요. 미나예요, 미나. 체크리스트. 인스랑 떡메, 먹거리, 덤, 수봉, 소수주의. 슬라임, 먼저 보기, 수봉, 2. 이거 말고 이걸 먼저 봐야 되나 봐요. 일단 먼저 보기, 수봉 2개. 자, 이제 이걸 열어볼게요. 이걸 봐볼게요. 여기 이거 줬는데, 잠시만요. 이게 덤인가봐요. 이게 치질. 오, 과자. 먹거리. 얘가 먹거리고요. 또 먹거리. 잠시만요. 일단 꺼내볼게요. 아이고. 오, 대박 많다. 오, 얘 인스요? 스티커요? 뭐야? <laughs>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이거 똑같은 거 왜 세 장이나 나왔지? 일단 이거를 이렇게 두고, 일단 먼저 인스. 이걸 좀 옆으로 띄워주고요. 인스가 이거 얘가 목걸이 여기 붙여져 있었나봐요. 인스 떡 붙여있어요. 이렇게 인스 떡메 조금 넣어서 미안. 너무 많이 넣어줘. 셀라납 인스 5장, 떡메도 5장 교환. 굉장히 M A E 뭐야. <laughs> 자, 인스 1장, 2장, 3장, 4장, 5장이고요. 그리고 떡메가 2장밖에 없는데요. 뭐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문이 안 뚫렸는데? <laughs> 여기 떡메 2장밖에 없는데? 설마 이거야? 이거예요? 이거까지 합해서요?
네. <laughs> 자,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정리 좀 해놓을게요. 정리. 이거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두고, 자, 제가 이걸, 이거 아닌데? 이걸로 체크를 할게요. 얘가 좀 나뭇잎인데 이거 잘 될지? 오, 잘 됐어요. 자, 이렇게 떡매도 했고, 이제 이걸 하고, 이제 먹거리가 세 번째거든요. 이거를 이제 봐볼게요. 오, 알사탕. 응? 두 개 들어있다. 오, 대박. 뭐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먹어볼까요? 일단 여기 먹거리, 제주 한라봉, 제주 한라봉이랑 감귤 크런치야, 백년초는 없어서 제주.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거 깨진 거 <laughs> 제 가방에 있어서 깨졌었나봐요. 자, 이거는 좀 이따 먹고, 이것도 두 개여서 그렇고, 제가 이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먹을 거예요. 자, 이것도 여기다 두고, 제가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을지. 제가 뭐 이런 거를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자, 냄새가 좋은데요? 되게 냄새가 달아요. 한 입 먹어볼게요. 한 입은 못 먹어요. 그냥 한 입을 이렇게 반으로 못 먹어요. 그냥 빨아 먹을게요. 나도. 뭔가 심해신 맛이 나. 뭔가 이상한 맛이 난다. 그냥 나도 뭔가 맛있게 맛있네요. 살짝. 먹거리, 고, 덤. 덤은 좀 이따가 보는 게 더 낫겠지만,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하고, 덤. 켄치데리아. 쓰던 거 줘서 미안해. 잘 써. 손에 묻을 수도 있어.
이렇게 부어볼게요. 잠시만요. 오빠가 와가지고 멈췄어요. 이거 꺼냈습니다. 자, 잠시만요. 또 오네요, 제 방으로. 자, 조용히 하고. 오빠 목소리가 들릴 거예요, 엄마랑. 이제 이걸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덤. 이렇게 해주고, 슬라임. 여기에 슬라임이 있어요. 느낌 좋았는데, 그래서 탱글탱글. 오봉 두 개 못 넣기도 해서 미안. 성, 너성, 솜, 왜 솜사탕이 써있냐? 솜사탕이 좋은 건가 봐요. 하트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는 굳었어요. 게다가 얘가 냄새가 별로 안 좋거든요. 얘는 어쩔 수 없어요. 살릴 순 있거든요. 원래 여기다 놓고 살릴 순 있는데 근데 냄새가 조금 그래가지고 냄새를 제가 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네요. 자, 근데 이거 마스면 조금 좋긴 해요. 이거 먹거리랑 잘 먹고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바꿔줄게요. 하고, 하고, 슬라임 완료. 이렇게 하고, 먼저 보기가 수봉 두 개였는데 없어요. 이거 안 왔대요. 그러면 이제 나공을 볼게요. 아주 엄마랑 오빠 목소리가 아주 시끄럽군요. <laughs> 난 이제 이거 나공 혼자 보기 편지래요. 혼자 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제 다 했고요. 이거 봤고요. 자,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제 안녕. 아, 맞다. 미나 한 다음에 M I N A로 이렇게 보시면은 걔가 이렇게 있거든요. 파란색 머리거든요. 이게. 자, 이제 들어가시면 나올 거예요. 자, 걔도 제 거 한대요. 자, 이제 <laughs> 홍보 같지만, 자, 이제 안녕.